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공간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한번 자, 개념을 우리가 정립을 하고 이제 그걸 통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당연히 이제 공간에서도 우리가 이제 단위 벡터라는 게 존재하는데 단위 벡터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크기가 1인 벡터를 우리가 단위 벡터라고 그랬잖아. 그쵸? 자, 그래서 X축 위에 1, 0, 0이 있어. 그러니까 자, 얘야, 얘. 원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원점을 시점, 그리고 1, 0, 0을 향해서 가는 이 벡터를 우리가 E1 벡터, E1 벡터라고 이제 앞으로 이제 약속을 짓고, 다음에 Y축으로 똑같이 시점은 원점이야. 원점에서 종점이 1이 되게 0, 1, 0을 향해서 가는 이 벡터를 우리가 E2 벡터라고 하고, 다음에 Z축 위에 0, 0, 1 위에 0, 0, 1 위에 점을 향해서 원점에서 자, 얘를 우리가 향해서 가는 벡터를 E3 벡터, 그쵸? 벡터 E3라고 그렇게 말했어. 얘를 우리가 이제 단위 벡터라 그러는 거고, 그러면은 이 단위 벡터를 중심으로 해서 공간에서 우리가 이제 공간의 좌표를 향해서 가는 벡터를 우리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성분이라는 게 있었는데 평면 도형에서도 성분이라는 게 있었잖아. 성분은 그 점의 좌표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면 돼. 점의 좌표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럼 보세요. 문제를 한번 볼게요. X축으로는 3칸 같고 Y축으로는 마이너스 2칸 같고 Z축으로 5칸 같으니까 너는 성분으로 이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성분으로 좌표가 되는 거죠. 그럼 3, 마이너스 2, 5라고 우리가 써주면 되고, 다음에 단위 벡터를 사용해서 이 성분을 나타내면은 X는 0, 2, 1 벡터니까 필요 없고, 다음에 너는 얼마? 3, 2, 2 벡터, 마이너스 2, 2, 3 벡터라고 우리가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자, 별 내용은 없어요. 우리 평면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그대로 가지고 나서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자, 다음에 또 기본적인 이제 개념에서 덧셈은 당연히 같은 성분끼리 더하고, 같은 성분끼리 더하고, 그쵸? 같은 X, Y, Z끼리 더하면 되고, 당연히 빼면 되고, 실습에는 똑같이 K배를 X, Y, Z의 성분에 각각 분배를 하면 되는 거야. 자, 다음에 이것도 우리가 알죠. 뭐냐면은 종점에서 시점을 빼니까 B에서 A의 성분을 빼주면 되겠지. B 빼기 A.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면 되고, 당연히 자, 우리가 A, B 벡터의 크기는 당연히 자, 점과 점 사이 거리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그렇게 자, B1-A1의 제곱, B2-A2의 제곱, B3-A3의 제곱으로 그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종점에서 시점을 뺀다. 맞죠? 종점에서 시점 뺀다. 그 내용이 그대로 우리가 들어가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하루에 하나 올려주는 거는 많은 양이 아니니까 이 양들을 여러분들이 잘 꼼꼼히 한번 소화해 주시기 바래요. 자, 우리 세 벡터가 있는데 뭘 구하래요? 자, 크기를 구하라. 아, 크기를 구하니까 일단은 성분으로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너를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너는 3a 플러스 6b 마이너스 2a100 마이너스 2b100 마이너스 4 c100이 됐어. 자, 그러면은 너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너 값은 자, a는 그냥 a가 되고 다음에 넌 얼마예요? b가 플러스 4b, 자, 마이너스 4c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너는 a는 그대로 있어. A가 얼마야? 마이너스 2, 1, 3이고 플러스 자, 4b라는 거는 b에다가 4배를 실수비 해주니까 4, 12, 마이너스 8이 되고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4배를 c에다 분배하니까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6, 플러스 4가 되겠네요. 자, 그럼 x의 성분은 얼마가 되고 x의 성분은 10, 마이너스 10이 되고 y의 성분은 얼마가 돼요? 이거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 될 테고, 자, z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그럼 얘 크기를 구하라 했으니까 루트 이 성분의 자, 크기는 각각을 제곱하면 되니까 자, 100, 9, 1, 루트 110이라고 우리가 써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에 공간 벡터가 같을 조건은 당연히 같은 성분끼리만 우리가 이제 비교를 하면 되겠죠. X끼리, Y끼리, Z끼리. 자, 그 내용이니까 간단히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D 벡터가 얼마냐면은 D 벡터는 지금 얼마야? 2, 2, 3이야. 근데 LA 벡터니까 A에다가 L배는 안 돼. 그럼 L, 2L, L, 자, 플러스 B에다가 M배 하니까 2M 마이너스 M 다음에 0. 자, 플러스 NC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2C, 2N, N 마이너스 N. 자, 네가 얼마였어요? 2, 2, 3이었으니까 당연히 X의 성분끼리 더하니까 얼마예요? L 더하기 2M 더하기 2N. 이 값은 2가 되고, 다음에 2L 마이너스 M 플러스 N 너를 냈더니 얼마가 되고? 2가 되고, 다음에 L 0은 없어졌으니까 필요 없고 플러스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이죠. 마이너스 N 이 값이 얼마가 된대? 3이 된대. 그러면은 자, 첫 번째 뭘 우리가 소거를 하면 될까요? M을 소거하니까 너에다 두 배라자. 두 배. 왜 L과 N에 대한 식이 나와 있으니까 두 배 하니까 L 플러스 2M 플러스 2N은 2가 나와 있고 4L 마이너스 2M 플러스 2N 4. 자, 두 개를 더하니까 5L 4n, 이 값이 6이 된대. 자, 그러면은 너를 3번식, 너를 4번식을 하려면은 3번에다가 몇 배를, 4배를 내가지고 우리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4배 하니까 4L-4N 12. 자, 두 개를 연립을 하니까 9L은 18이 되고 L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겠네요. 그럼 L이 2니까 N 값은 마이너스 1, N 값은 마이너스 1. 자, 그러면은 L하고 N을 집어넣으면은 우리가 찾는 M 값도 나오겠네요. L에다가 2를 집어넣었으니까 2, 요식에다가 M, N에다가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는 2. 자, M 값은 1. 그쵸? 그래서 L과 M과 N을 찾으면 돼. 그러니까 기본적인 우리가 생각은 뭐냐면은 각각의 성분끼리 우리가 실수배를 한 다음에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그 소리네요. 그쵸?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다음에 밑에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해보고, 8번. 자, AB 벡터하고 ECD 벡터가 서로 같대요. 그럼 같다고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등식을 이용하면 될 테고, 어차피 AB 벡터는 종점에서 C점 빼니까 B에서 A를 빼주는 거야. 그럼 B에서 A를 빼주니까, 자, AB 벡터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하니까 마이너스 4가 되고, 3 플러스 1 4가 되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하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다음에 일단은 CD 벡터를 구하는데 D에서 C를 빼주니까 CD 벡터는 A 마이너스 3, B, C 마이너스 3이 되고, 거기다 두 배를 했어. 두 배란데. 자, 그러면은 2A 마이너스 6, 2B, 2C 마이너스 6. 그럼 서로 두 벡터가 같으니까 X의 성분은 X의 성분끼리 2A 마이너스 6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될 테고, 두 번째 2B는 그대로 4가 되고요. 자, C의 성분 2C 마이너스 6 얘는 마이너스 3이 된대. 자, 그러면은 A 값은 정리하니까 1, B는 2, C는 2분의 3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고 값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에 요 내용은 우리가 이제 뭐 그렇게 큰 뭐 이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 여러분들 다 이제 했던 내용들이라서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고, 그냥 Z의 성분이 이제 추가가 됐다는 거예요. 평면에서 했던 거를 그냥 Z의 성분을 우리가 추가해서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고, 다음에 세 점이 공간에서 한 직선이 있으면은 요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할 게 뭐야? 자, 기울기가 같다라는 거죠. 기울기 같아요. 그러면 기울기 같다라는 걸 우리가 공간 벡터에서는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 A, B 벡터하고, 자, 우리 AC 벡터는 무슨 관계에 있는 거야? 평행하니까, 그쵸? 둘 중에 아무데나 우리가 K배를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K배를 해주는데 보니까 선생님이 이제 K배는 아무데나 들어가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뭐냐면은 우리 자, C에 지금 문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C는 살려놓고 너 A, B가 숫자로 돼 있으니까 A, B에다 K를 해주면은 조금 더 쉽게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들어갈게요. A, B 벡터는 얼마가 되고 종점에서 시점 빼니까 1, 마이너스 1, 3이 되고, 다음에 AC 벡터는 A에서 1 빼니까 A-1, 3에서 5 빼니까 마이너스 2, B 플러스 2에서 빼기 2 하니까 자, B 플러스 4가 되겠어. 그러면은 KAB 벡터니까 자, AB 벡터에다가 KB를 했더니 K 마이너스 K 3K, 다음에 너하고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B 플러스 4하고 같대요. 자, 그럼 같은 성분끼리 우리가 비교를 하면 되니까 K의 값은 A-1이 되고 A-1은 K가 되고, 다음에 마이너스 K하고 마이너스 2니까 K 값은 2라고 줘줬네요. 그럼 K가 2니까 A는 3이라고 자, 값이 나오고요. 다음에 3K하고 B 플러스 4하고 같으니까 K 값이 2야. 자, 그럼 6은 B 플러스 4가 되고 B의 값은 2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내가 찾는 A 값, B 값 모두 구해냈죠. 한 직선 위에 있으면은 우리가 기울기 같다라는 거고 평행하다. 그럼 평행하다라는 거는 자, 우리가 한 벡터에다가 K를 해가지고 그 미지수를 우리가 찾아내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요. 우리 쌤이 오늘도 요만큼의 분량을 줄 테니까 이번엔 연습 문제까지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내적을 한번 쌤이 한번 다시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